하나님은 존재하는가? 2000여 명의 성서인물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 증언하였다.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증언한 기록을 볼 수 있다. 주께서 다시 사무엘, 사무엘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대답하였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형제들아, 너희들 가운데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조심하라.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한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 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노라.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이것이 사실임을 증언하여 주노라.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가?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행위를 아시오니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없으십니다. 나를 지으심이 신비하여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 하갈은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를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름하였다. 아버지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낱낱이 다 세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훨씬 더 귀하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가? 사무엘이 돌을 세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기념비를 에벤에셀이라 하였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가? 자연계를 통해 알 수 있다. 무한대 크기의 우주가 창조되고 정교한 법칙에 따라 질서 있게 운행되는 것이 우연이라 볼 수 없는 이유이다. 초자연적인 힘 없이 신비하고 수많은 각기 다른 생명체가 탄생될 수가 없다. 창조주의 디자인 없이 인간의 신체와 이성이 자연 발생될 수가 없다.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의 속성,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이나니 사람들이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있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셨다. 창세부터 인간의 심성에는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는 마음이 있다. 동물과 다른 점이 인간의 본능 안에 선천적으로 신에 대한 경외심을 가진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옛사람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과 곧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에서 나왔음을 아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